Is say I love yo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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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all the things that you do, ooh, ooh, sounds like a fool, 'cause when you touch my hand, the words goes away. What I am trying to do is say I love you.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laughs> 오늘 드디어 저의 두 번째 립 추천 영상을 가져왔어요. 저번 립 추천 영상을 제가 이제 민카롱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올렸는데 반응이 굉장히 핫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새로 립 추천 영상을 올려달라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 해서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내돈내산, 제 돈 주고 이제 산 <laughs> 그런 제품들로 골라서 가져와 봤는데 이 제품들이 다 보니까 다 로드샵에 10,000원 이하 제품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자신 있게 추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촉촉 보송한 제형의 틴트인데 얘는 제가 몇 년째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컬러만 잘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요거 전 컬러를 다 <laughs> 그날 메이크업에 맞춰서 쓰고 있는데 단점은 좀 입술 상태가 많이 안 좋을 때 하면 여기가 좀 쩍쩍 갈라지는 느낌이 나긴 하는데 괜찮은 컨디션일 때는 지속력도 좋고 발색도 이렇게 잘 되는 입술이 예뻐 보이는 제품이라서 요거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이빨이 가끔 묻기도 하는데 잘 닦아주면은 지속력도 되게 좋고 색도 되게 예뻐서 요거는 꼭 한번 테스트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두 번째 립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들이 다 지속력이 좋은 제품들이라서 진짜 열심히 지웠는데도 살짝 남아있는 것 같죠? 그치만 엄청 열심히 지웠다는 거. 그리고 저는 입술색이 원래 좀 붉은 편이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벨벳 틴트인데도 무거움 없이 건조함도 없고 되게 촉촉하면서 보송보송 오래가고 그래서 얘도 되게 추천드리고, 근데 얘도 제가 되게 많은 색깔을 갖고 있는데 색깔도 다 예쁘고 그래서 상황에 따라 다르게 바르고 있고, 얘는 실제로 봐야지 더 화사한 것 같아요. 카메라에 나오는 것보다. 진짜 진짜 정말 화사한 그런 핑크레드 느낌이라서 요거는 화사한 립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리브영 매장에 다 촤촤촤촤 있어가지고 테스트 해보시기도 쉬울 거고 구매하시기도 쉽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색깔도 되게 많고 지속력도 좋고 예쁜 발색이 나와서 추천드립니다.
Eyes pretend that it's your first kiss. Darling, can you feel it? Oh, so ignorant bliss.
All the whole night through. 'Cause we don't wanna grow up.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굉장히 차분하고 단아한 느낌이라서 이렇게 청담동 사모님 같은 느낌의 머리와 옷을 해봤어요. <laughs> 아니 요즘 이런 집게가 유행해가지고 저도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시원하더라고요. <laughs> 세 번째 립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제품은 굉장히 꾸준히 쓰고 있는데 사실 이 컬러는 있는데도 그냥 별로 관심이 없어서 아예 안 썼는데 최근에 이거를 테스트를 딱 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막 촬영도 하고 이랬는데 사람들이 다 아, 립 뭐냐고 제발 알려달라고 연락이 엄청 많이 와갖고 얘는 오늘 립 추천 중에 좀 베스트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빠르게 발라보겠습니다. 엄청 톤 다운된 또 어둡진 않은 밝은 오렌지 coral빛인데요. 너무 예뻐요. 실제로 보면 진짜 예쁘고 얘가 오렌지 coral이긴 하지만 핑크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고 오렌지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고 스모키 메이크업 다 잘 어울려가지고 얘는 요새 제 맘속 one pick 이런 제품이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입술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도 발색이 잘 되고 지속력도 좋은 편인데 아무래도 이런 벨벳 제형 틴트는 어쩔 수 없이 묻어남이 좀 있어요. 아니 얘는 진짜 어떤 옷이건 메이크업이든 그냥 무난하게 다 먹고 들어가는 친구여갖고 진짜 추천드릴게요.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다 베이스 컬러로도 쓰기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얘 또한 올리브영에서 구매가 쉽기 때문에 완전 추천드릴게요. 저의 one pick 틴트. 벌써 네 번째 립이네요. 보여드릴게요, 우선. 얘는 좀 되게 섹시하고 차분한 느낌이에요. 빨강은 바르고 싶지만 너무 또 쨍한 빨강은 부담스럽고 그런 날에 발라주는 제품인데요. 되게 색깔이 되게 예쁘긴 한데 사실 이게 오늘 보여드린 립 중에서 가장 지속력 좋지 않은? 그렇다고 안 좋은 건 아니지만 <laughs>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지속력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얘는 그거에 비해서는 살짝 지속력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컬러가 되게 예쁘고 되게 얼굴이 화사해 보이고 좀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바르기 좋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얘가 좀 레드 컬러기 때문에 얼굴이 더 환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섹시하고 싶을 때, 블랙 옷을 입을 때 발라주는데 광이 없고 되게 뽀송뽀송해서 입술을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제품이라서 부담 없이 daily로 잘 바르고 있습니다.
어느덧 5번째 마지막이에요, 이제. 지금 보여드릴 제품은 여태 보여드렸던 4가지가 다 벨벳 제형이었다면 얘는 벨벳 제형은 아니고 젤리 틴트, 물 틴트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착색력이 진짜 좋아서 보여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는 저는 요새 메이크업 할 때 요거를 항상 베이스로 깔고 다른 제품들을 발라주면은 지워져도 얘가 안에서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남아 있어가지고 더 지속력 좋은 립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기본템? 이런 느낌이어갖고 색깔도 되게 이뻐요. 발라볼게요. 촉촉하지만 이렇게 착색이 잘 되는 제형의 틴트예요. 이거 제 영상에 예전에 올라간 웜 톤, 쿨 톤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리는 그 영상에서 나온 제품일 거예요. 옛날에도 한번 추천드렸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얘 또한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올리브영 브랜드거든요, 이게. 그래갖고 할인도 자주 하고 착색도 잘 되고 지속력도 좋고 색도 예쁘고 이래저래 해갖고 요 라인들도 제가 굉장히 즐겨 쓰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 라인 중에서 요 제가 쓴 컬러가 가장 예쁜 것 같아갖고 얘는 진짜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좋아하는 즐겨 쓰는 내돈내산 <laughs> 5가지 립 추천해드렸어요. 근데 제가 립 제품이 워낙 많고 또 살짝 변덕도 심한 편이라서 사실 한 일주일마다 좋아하는 립들이 막 바뀌어요. 사실 상황에 따라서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바뀌는데 이 제품들은 그래도 좀 꾸준히 오래오래 쓰고 있는 제품들인 것 같아서 정말 정말 고민을 많이 한 후에 데려온 자신 있는 제품들이라서 이 중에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제가 좋아하는 립이 바뀌게 된다면 그때 또 새로운 립 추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Say I love yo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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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all the things that you do, ooh, ooh. Sounds like a fool, 'cause when you touch my hand, the words goes away. What I am trying to do is say I love you. Ooh, thought it was in my hands, now I'm all confused, turning gold into sand. Don't know what you do to me. All I know is you can take my breath away. Yeah.